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뭐가 되겠냐고. 아직도 그 자리냐고. 왜 그렇게 느리냐고. 하지만 나는 압니다. 하루를 버텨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조용히 울고 다시 웃기까지 얼마나 많은 다짐과 인내가 필요한지를. 아무도 몰라주는 자리에서 묵묵히 걸어온 나의 걸음들이 때로는 느리고 때로는 흔들렸어도 나를 여기까지 데려다 주었다는 걸. 그러니 남과 비교하지 말아요. 삶은 달리기가 아니라 각자의 리듬으로 걷는 긴 여정이니까요. 지금 이 순간 포기하지 않고 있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평안 무탈하시길. 반야.